네, 지금 운동하고 왔고 술 약속이 있어서 술 먹으러 갈 예정입니다. 근데 그 전에 무엇을 꼭 하냐? 트레이너가 술 먹으러 가기 전에 꼭 하는 거. 첫 번째, 밥 먹기. 이렇게 술 먹기 전에 간단하게 닭다리살이고 쌈무고 무생채 반찬 간단하게 먹습니다. 식단을 먹고 가는 이유는 이제 안주를 선택할 때 있잖아요. 밥을 먹고 갔기 때문에 막 입맛이 엄청 막 배고프고 막 그러지 않아요. 안주 고를 때도 좀 이제 클린한 거를 좀 찾게 되고, 안주가 나와도 배가 그렇게 고프지 않기 때문에 안주를 많이 집어먹지 않아요. 뭐 술은 먹겠지만 자연스럽게 절제할 수 있는 세팅을 딱 해놓고 이제 가는 거지. 두 번째, 안주를 잘 고른다. 깔끔한 것들 위주로. 예를 들어서 뭐 육회, 스시, 술집 가면 많잖아. 밀푀유나베 이런 거. 깔끔한 것들. 그런 것들을 위주로 안주 선택을 하면은 좋다. 그리고 세 번째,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술 한 잔, 물 한 잔 무조건. 그렇게 되면 술 먹으면서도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기 주량을 넘지 않는 선에서만 먹어야 해요. 과음은 금물. 과음은 다음날 운동 컨디션도 망치고 알코올이 해독되기까지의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기 때문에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이 알코올을 분해하는 능력이나 이런 게 사람마다 다르니까 본인 주량에 넘지 않는, 즉 과음을 하면은 절대 안 됩니다. 그리고 다음날은 꼭 운동해주기. 오케이? 저는 이걸 먹고 술 먹으러 갈 겁니다.
맨날 이 등.
술 먹은 다음날에 무조건 공복 운동, 게토레이, 탄수화물이랑 나트륨이 조금 들은 음료를 먹으면서 운동을 해줍니다. 무조건. 대신 운동 후에는 식사를 바로 해줘야 좋습니다. 어제 먹은 알코올을 다 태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빡시게.
숫자 숫자.
네 개, 두 개야. 한 개부터 다시 하자. 하나. 미소지. Last. Up! Up! Nice.
어우! 어,
노래가 노래가 너무 큐티 큐티한 거 아닌가요?
노래가 잘못되는데요, 사장님? 노래가 유, 유치원이에요? 여덟, 두 개, 둘, 셋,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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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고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요?
고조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술 마시고 운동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술 마시고 운동해야지. 술 마시고 나서는 뭐다? 공복 운동이다.
왜죠?
이 술을 해독하는데 시간이 꽤 걸립니다. 어제 몇 병 먹었지? 두 병씩 먹었나? 얼른 그 칼로리를 태워줘야 지방으로 전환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술 먹은 다음 날은 꼭 그 공복 운동을 해줘야 돼. 술 먹을 수 있다.
내로남불입니다.
멋진 멋있는 원판은 똑같은 거 껴야지.
이게 무슨
그렇지 않나요? 이 심리적 안정감.
좋아. 네 개, 여덟, 아홉.
인상 쓰지 마, 웃어!
웃어!
인상 쓰지 마! 삐뚤어져, 삐뚤어져. 안 돼.
아, 와. 지금 제가 가슴 운동 전에 팔 운동을 하고 와서 힘이 없어요.
핑계 대지 마세요. 핑계 대지 마세요.
힘이 없어요. 고중량은 다루지 못하고 이제 괜찮은 중량, 중중량.
왜 계속
와, 노래 좀 바꿔달라니까 진짜 사장님 진짜.
신나잖아요.
어,
어? 신나잖아.
남성 호르몬이 아니라 여성 호르몬이 나온다고 이러면은 잘못됐어. 매버릭 멀크, 매버릭 멀크.
우와.
고포잇. 고포잇에서 고잇으로 가는 거야. 고잇, 고잇,
구잇! 구잇! 구잇!
고잇, 고잇.
구잇! 구잇!
저는 좀 잘라주세요. 나, 나, 나 한 번만 가져갈게.
어디에 잘라요? 젖꼭지에 잘라요?
아니.
모자이크?
아니, 나 아까 전에.
제모, 제모 좀 하셔야겠는데요, 대표님.
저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어, 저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여기.
웃기지 말아봐!
라스트.
맞아.
몇 개라고? 네 개.
네.
오케이, 드랍.
하나, 둘,
아, 세 개, 세 개, 세 개.
갑시다. 하나,
아, 아, 아,
요즘 도와주세요.
어, 예. 몇 개요?
이제 뽑아라.
다섯, 여섯, 일곱, 한 개 더. 뚝뚝뚝뚝뚝뚝뚝뚝뚝.
응냐?
흥냐?
박응냐?
흥냐의 주인공을 만나볼게요.
응냐의 뜻은 뭔가요?
내 이름이 영진이라 그래.
박응냐
영희 박응냐 씨.
응냐?
운동 끝. 참고로 저희 둘 다 술 먹은 상태입니다.
오이.